우리의 일상 속 기술 혁신이 우리의 주거 환경에 얼마나 깊이 스며들었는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특히 새로운 동력의 차량들이 단순한 이동 편의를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인 부동산의 가치 체계를 재정의하고 도시 환경의 미래까지 좌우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요. 한때는 먼 미래의 이야기 같던 개인 교통수단의 변화가 이제는 견고해 보이던 부동산 시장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전환 속에서 우리는 어떤 내일을 맞이하게 될까요? 환경보호나 첨단 기술의 담론을 넘어 바로 우리 삶의 터전과 가장 직결된 집이라는 자산에 미칠 이 근본적인 변화의 흐름을 이제부터 함께 탐색해 보겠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흥미를 유발하는 것을 넘어 미래를 향한 실질적인 통찰을 안겨줄 것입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전기차는 환경의식을 상징하거나 왠지 모르게 낯설고 불편한 다음 세대 운송수단으로만 인식되었습니다. 하지만 혁신을 선도하는 특정 기업의 등장은 이러한 일반적인 시선을 완전히 뒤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세련된 초고성능 모델과 보급형 차량은 전기차도 충분히 매혹적이고 성능이 뛰어나며 지능적인 기능을 갖출 수 있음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선구적인 경영자의 대담한 구상 발표, 그리고 거대 생산 기지에서 쏟아져 나오는 결과물들은 곧 전 지구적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제는 세계 각지의 도로에서 다양한 브랜드의 전기 차량이 흔하게 질주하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판매 증가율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보면 기술 발전의 속도가 우리의 예측을 훨씬 뛰어넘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전기 동력 차량은 더 이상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빠르게 뿌리내리는 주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차량 동력원의 변화가 단순히 자동차 산업에만 머무르지 않고 우리가 생활하는 주택과 거주 공간에까지 깊숙한 영향을 미 미치고 있다는 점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핵심은 바로 충전 인프라의 확충 여부입니다. 퇴근 후 지친 몸으로 집에 도착했을 때 아파트 주차장이 충전을 기다리는 차량들로 가득 차 있고 시설은 턱없이 부족하여 긴 대기 시간을 감수하거나 먼 곳까지 이동해야 하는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지어진 지 오래된 공동주택단지에서는 이런 불편이 이미 현실이 되고 있으며 이는 자연스럽게 해당 주거지의 자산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최근 건설되는 신축 아파트 단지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주차 구역마다 첨단 충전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심지어 거주지 내에서 스마트 기기와 연동하여 충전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는 차세대 주차 환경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단지들은 당연히 높은 거주 선호도를 보이며 그에 걸맞은 프리미엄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개별 주택의 경우는 또 어떨까요?
전용 차고에 개인 충전기를 설치한다면 마치 휴대폰을 밤새 충전하듯 차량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것이 큰 이점입니다. 반대로 충전 시설이 없는 주택은 외곽의 공공충전 시설을 찾아 나서야 하는 번거로움이 더해지겠죠. 이처럼 전기차 충전 설비의 유무는 이제 주거 형태별 부동산 가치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교통수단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집의 경제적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중대한 흐름입니다. 이 파급 효과는 개별 주거지를 넘어 도시 전체의 면모까지 변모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생활 공간이 근본적으로 재편될까요? 이 거대한 변혁의 흐름은 이제 개별 거주지를 넘어 도시 전반의 구성을 바꾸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형태로 우리의 삶의 기반이 본질적으로 변화를 겪게 될까요? 미래형 차량 기술의 발전은 과거 도시의 동맥과 같았던 교통 흐름과 공간 사용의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예전 내연기관 시대에는 주유소가 가깝거나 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곳이 최적의 입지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전력 기반 운송수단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얼마나 우수한 충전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지, 그리고 지능형 교통 시스템과 얼마나 효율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가 새로운 핵심 가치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운전자 없는 자율주행 기술이 보편화된다면 지금처럼 광활한 면적을 차지하는 대형 주차 공간은 더 이상 필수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차량들이 스스로 비어있는 공간을 찾아 이동하거나 필요시에만 호출되어 움직이는 공유형 이동 시스템이 일반화될 테니까요. 이처럼 비워진 주차 공간들은 공원, 문화 복합시설 또는 새로운 주거지로 재탄생하여 도시의 풍경을 완전히 탈바꿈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럽게 우리 주거지의 선택 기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도심 접근성만을 우선시하던 시대는 저물고 충전 인프라가 풍부하고 대중교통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보행자 중심의 쾌적한 지능형 도시 환경을 갖춘 곳이 더욱 높은 가치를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마치 과거의 주요 교통 요지가 중요했던 것처럼 미래에는 충전 허브 근접 지역이나 스마트 모빌리티 연결 구역이 새로운 가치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는 부동산의 가치 측정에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러한 추세 속에서 환경 지속 가능성은 더 이상 부가적인 선택사항이 아닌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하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대변되는 친환경적 경향은 단순히 환경 보호를 넘어 건물 자체의 경제적 유용성과 직접적으로 연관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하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전기 동력 차량 충전 시설을 완비한 아파트는 에너지 효율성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건축물은 장기적인 유지관리 비용 절감은 물론 환경 친화적이라는 긍정적 이미지를 통해 거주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사회적 책임까지 다하는 주거 공간으로 인식됩니다. 이는 곧 이에스지, 즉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고려하는 투자 경향과 맞물려 부동산 시장에서도 핵심적인 가치로 부상합니다. 친환경 건축공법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차세대 차량 인프라를 완비한 부동산은 투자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자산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지속가능한 주거 환경은 이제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미래 세대가 추구하는 새로운 생활 양식의 표준이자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중심 요소가 됩니다. 과거에는 고급스러운 내장재나 탁 트인 조망이 부의 상징이었다면 이제는 에너지 자립도, 친환경 인증, 그리고 개인 차량 충전의 용이성 등이 새로운 가치 판단의 척도가 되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처럼 개인 운송수단의 혁신은 단순한 이동 방식의 변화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디에서 거주할 것인가, 어떻게 생활을 영위할 것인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재설정하고 있습니다. 선도적인 전기차 기업의 성공이 일으킨 거대한 파급력은 도시의 핵심 인프라를 변화시키고 결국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재산인 주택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변동시키고 있다는 심층적인 이해를 얻으셨을 겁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파악하는 것은 실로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거대한 흐름 속에 놓여 있음을 깨닫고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을 예측하며 이제는 자신의 주거 전략을 신중하게 재고해야 할 시점이라는 인식을 가지게 되셨을 겁니다. 이 변화의 물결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차세대 동력 차량의 시대는 이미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으며 이 변동의 물결은 여러분의 주거지와 생활 양식을 이미 바꾸고 있거나 앞으로 대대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을 넘어 이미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래를 이끄는 핵심 기술이 우리의 가장 실질적인 문제인 부동산에 어떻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지 이해하는 것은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 다가올 미래를 위한 현명한 통찰과 대비가 될 것입니다. 미래 도시는 개인 차량의 전력 충전 속도와 비례하여 더욱 빠르게 진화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과연 어떤 위치에 서 계시겠습니까? 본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도움이 되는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